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년 일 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칠 장에서 사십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십칠 장에서는 이스라엘의 징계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에게서 드러나는 포악함과 무자비함을 심판하고 계십니다. 먼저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바벨론은 자신의 힘으로 착각하고 포악함을 나타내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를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바벨론의 멸망 이유에 대해 설명하면서 하나님의 도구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교만하게 행한 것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벨론이 갖고 있는 주문과 주술에 대해 조롱하듯 말씀하시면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을 선언합니다. 아리따운 처녀처럼 생기가 넘쳤던 바벨론은 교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나뿐이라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라는 표현 속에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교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십팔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것임을 선언하면서 완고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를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과거 구원에 완고한 태도를 갖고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 새 일을 행하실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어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시면서 새롭게 행하실 구원 사역의 역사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구속자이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으로부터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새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하시는데 먼저는 고레스를 통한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영원함에 완전하신 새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영원한 구원의 성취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생을 허락하신 은혜는 놀라운 지혜와 능력입니다. 사십구 장에서는 하나님의 종인 이스라엘을 이방의 빛으로 이끄실 것과 예루살렘의 회복을 통한 구원의 이루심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시고 이방인의 빛이 되게 하셔서 땅끝까지 구원하실 것을 말씀합니다. 이어 은혜의 때와 구원의 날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역사를 설명하면서 노래하며 기뻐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구원의 역사를 젖먹는 자식과 신부, 왕들, 용사 등을 비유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이방인들의 빛은 일 차로 이스라엘 민족을 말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넘어서 열방의 모든 영혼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나니 그는 태에서부터 나를 그의 종으로 지으신 이시요 야곱을 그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시니 이스라엘이 그에게로 모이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와 보시기에 영화롭게 되었으며 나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도다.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아브라함을 통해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은혜의 역사를 저버렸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통로이자 영원한 이방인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일어났음을 온전히 인정하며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온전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진실하심 안에서 이스라엘 통해 영원한 구원을 언약을 맺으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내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영원한 구원의 기쁨을 즐거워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Holy Five!